안녕하세요. 정미선사입니다. 오늘은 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왜냐면 구독자가 제가 할머니 집을 갔다 온 사이 엄청나게 구독자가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번에 열 명이 넘은 이벤트 기념으로 보라색, 보라색인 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또 부산을 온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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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좀 갔거든요. 일단 그래서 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보라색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가위하고 풀은 없어도 됩니다. 첫 번째. 여기도 이 육십 명이 갑자기 돼서 네 명만 더 있으면 두 번째 이벤트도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네 명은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됐습니다. 그래서 펼쳐주세요. 그 다음 하얀색이 보이게 세모를 접어주기. 제가, 제가 포켓몬 접기 말고 다른 것도 조금씩 생각해보고 있어요. 무슨 게임 캐릭터라든가 그런 거예요. 됐습니다. 여기도. 네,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일단 다 편 다음 다시 접어주고 이제 학접기 기본형을 해줄게요. 기본. 여기도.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무슨 피규어가 생겨서 요즘은 종이접기에는 관심이 없지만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개봉제 피규어도 올려볼까 생각을 하는 중이에요. 일단 이렇게 됐으면 반대쪽도 음. 네, 됐습니다. 이제 맨 마지막 네, 이렇게 됐으면 이거, 이거 참고로 이것은 보라색인데 빛에 비쳐서 파란색처럼 보이는 겁니다. 원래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 여기랑 여기 끝부분을 잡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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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네모가 완성됩니다. 사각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 참고로 난이도는 별 한 개입니다. 엄청 쉬워서 별 한 개로 한 거예요. 왜냐면은 그냥 꼬리 좀 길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좀 뮤가 귀엽잖아요. 몸, 그래서 몸집을 좀 작게 만들고 싶다면은 어, 사분의 일 정도나 사분의 일 정도로 만들어도 됩니다. 근데 저는 크게 만드는 게 좀 좋아서 이건 미니카 접기라서 됐습니다. 그러면 앞에 보면 앞에 모습이 동그라미잖아요. 이렇게 둥글잖아요. 그래서 앞을 접어줄 겁니다. 그 전에 해줄 게 있어요. 이걸 접기 전에 이렇게 해서 빨리 해야 돼요. 응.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뒤쪽으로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각진 부분 딱딱딱딱 이런 각진 부분들은 안쪽으로 다, 다 넣어주세요. 여기 빼고 여기 좀 넣어주세요. 이 정도죠. 이렇게 하고 뒤로, 여기도 뒤로. 좀 다르, 좀 다르죠. 왜냐면은 딱, 딱 뾰족한 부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좀 이제 있긴 있지만 몸통은 정 안 그렸습니다. 그 다음 이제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되잖, 그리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 아, 이건 그냥 여기 있는 거 그냥 펼쳐주세요. 이렇게. 그냥 펼쳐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접지만.
됐습니다. 그 다음 이걸 안쪽으로 넣어줄 거예요. 여기로. 여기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 다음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거의 끝까지. 여기 쉬운 방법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 맨 끝에 부분을 여기 맨 끝까지 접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완성. 그리고 이렇게 됐잖아요. 이걸 조금 다시 나, 조금 다시 나오게 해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됐습니다. 그리고 이걸 뾰족, 이 뾰족한 부분을 다시 접어줄 거예요. 잠깐만요. 조금 더 이렇게. 네, 거의 이 정도쯤 하면 돼요. 이렇게 파란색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파란색이 아닌데 이건 보라색으로 해야 돼요. 보라색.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 반대쪽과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걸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난이도 별이 거의 거의 종이접기를 많이 안 해본 사람은 틀릴 수도 있어요. 저는 일이고요.
이러면 됐습니다. 이제 거의 모든 부분이 다, 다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 이거를 여기까지 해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해줄 건데요. 여기 이렇게 위로 올라오잖아요. 얘는 그냥 이렇게 상관없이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뒤쪽도 해줘야겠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를 이렇게 제가 이제 나머, 나머지를 좀 알려드릴 거예요. 나중에 이거 하고 또 갈핀 부분을 뒤로 접어주세요. 여기 이 뒤도, 뒤도 조금 접어주세요. 됐습니다. 네, 이러면은 뮤의 앞부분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 장을 준비해주세요. 그냥 뒤로 접어주세요. 그냥 뒤로. 흰색이 보이게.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 뒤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그래서 가운데가 보이면 이렇게 해주세요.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한 다음 뒤로 한 번, 두 번, 한 다음 뒤로도 이렇게 한 번.
그리고 이렇게 된 걸 이제 이렇게 되면 이걸 다시 뒤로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 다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파란색을, 보라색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선 조금, 조금 쉬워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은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요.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펴주세요. 그 다음 이번에는 그렇게 안 해주고 뒤로 이걸 넘겨주세요. 아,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이거를 이렇게 가운데로 해주세요. 알죠? 이걸 뒤로 이렇게, 잠깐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좀 됐으면 이제 그 다음으로 해줄 거는 여기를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한 번 더 접어줄 거예요. 그냥 안쪽으로, 안쪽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돼서, 된 상태에서.
그 다음 이걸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좀 뮤 같아요. 그 다음 이제 마무리입니다. 마무리. 이제 결합을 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어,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 진짜 결합입니다. 여기 이걸 이렇게 된 상태를 여기로 넣어줄 거예요. 뮤츠니 제가 뮤츠는 다음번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자가 이십 명 되면 아니면은 그거는 다음번에. 네, 이래서 뮤가 완성되었습니다. 멋지죠? 여기 이 꼬리 부분. 네, 그래서 저는 다음 시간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뮤.